하나님 말씀, VIP School 하나님 말씀입니다. 디도서 일 장 삼 절 말씀. 디도서 일 장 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자기 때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전도를 통하여 나타나셨습니다. 근데 이 전도는 우리 김 목사님이 해야 할 일입니다 라고 말하지 않고 이 전도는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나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따라해보세요. 전도는 내게 맡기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전도가 나의 전도 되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요, 응답의 스케줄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내일 친구 초청 케이크 만들기. 와봐라. 와서 봐라. 그래서 우리 오늘 팀 미션은요, 이 자리를 내일 초청 캠프를 할 수 있는 대열로 만드는 겁니다. 제가 다 머리에 그림을 그려놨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도를 받아 하면 우리끼리 힘을 합치면요, 한 십 분, 이십 분 만에 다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요 두 분단만 정리합니다. 요 가운데만 해도 공간이 넓거든요. 그러면 요 탁자들을 들고 와서 배치를 해놓고 가야지 내일은 안 됩니다. 오늘 저녁에 다 하고 가는 겁니다. 그게 왜, 왜 하느냐? 기도 담으시라고. 맞습니까? 예. 그래서 내일요, 초청 캠프가 되도록 상담자를 준비해 놔야 됩니다. 국장님은 제, 새 친구에게 한 번이라도 복음을 전하도록 상담실, 상담자, 가능하면 이제 우리 그 사무실에 좀 분위기 만들어 가지고 다른 데는 다 힘들잖아요. 그래서 한 오 분 안에 복음을 전해서 생명 얻도록 돕고, 가능하면 또 말씀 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 약속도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당을 딱 정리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뭐 이거 한다고 광고 안 했는데 이번 세계대학 수련회 때 이렇게 이제 연락이 온 겁니다. 우리 다락방 교회, 그 본부교회입니다. 우리 교회 탐방 오겠답니다. 왜냐? 유 목사님이 금토일 시대를 열으랬는데 교회를 다 조사해봐도 금토일 시대는 어느 교회가 열고, 열고 있더라? 창녕함께하는교회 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오후 세 시 반에 자기가 온다거든요. 뭐 우리는 우리가 열심히 하면 되니까. 그래서 뭐 내일 하시는 거 보고, 원래는 우리가 하는 프로그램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악기하고 내일은 이제 계획 만들기니까 자기들이 참관하고 또 저하고 뭐 밥 먹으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제가 대답해드리고 이렇게 아마 진행할 것 같습니다. 저 울산에서 부교역자 한 분하고 다섯 분의 사역자가 참관합니다. 참관. 아시고 올해 우리 교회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는 소문난 교회. 소문났어요? 안 났어요? 났잖아요. 창녕으로 옵니까? 안 옵니까? 오잖아요. 예. 하나님 말씀은 성취됩니다. 그분들이 보고 또 이야기하겠죠. 그죠? 그 시골에 사명자들과 아이들이 바글바글 모여가지고 훈련받더라. 하필 우리가 나라도 초청해서 기능을 가지고 캠프하는 날이더라. 우리는 뭐하고 있냐? 그쵸? 우리가 그래 조금이라도 사역자들에게 도전을 줄 수 있다면 우리의 사명은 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뭐 하면 되냐? 우리는 하는 대로 하면 됩니다. 하는 대로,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 결혼 캠프가 다음 주 토요일 진행됩니다. 좀 우리 오늘 장로님들 한 분 안 오셨는데 제 마음에 그렇습니다. 우리 장로님의 자녀 아닙니까? 그죠? 이때는요, 장로님들이 딱 똘똘 뭉쳐야 돼요. 가든 안 가든 관계없이 축복해줘야 되고, 그죠? 그래야 교회 전체 분위기가 그래야 된다니까요. 어, 아들 결혼하나? 잘해라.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못 가더라도요, 딱 부조금 준비해가지고 딱 드리고. 렘넌트들은요, 캠프입니다. 우리 그 놀러 가는 게 아니라 결혼 뭐라고요? 캠프하러 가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그랬어요. 우리에게 새 차를 딱 시간표 맞추어서 내리게 하신 거예요. 차 두 대, 또 더 필요하면 개인차를 활용해서라도 다음 주 열두 시에 출발하는데 제가 축복기도 담당 맡았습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결혼 이후에 이분들이 예배자가 되겠다고 말씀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포항에 있는 한빛교회 목사님에게 이미 다 연결했고 이야기 되어졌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그 캠프의 발걸음을 통하여 젊은 한 부부가 예배 후에 복음 운동하는 교회를 등록하게 되었다. 의미 있는 헌신입니까? 의미 없는 헌신입니까? 의미 있는 헌신입니다. 그것은 또 렘넌트가 또 출산할 겁니다. 그죠? 이 한빛교회 목사님은요, 우리 교회와 굉장히 관계 있는 분입니다. 우리 교회 모든 임직식, 재담임 목사 취임식 다 오셔가지고 축복성 해주시고요. 그리고 안수기도 해주시고 우리에게 지난번에 오셔서 중직자 훈련도 시켜주신 분입니다.
어려운 교회를 가서 다 살려내는 분입니다. 말씀 운동에 비밀이 있는 분입니다. 참 우리 엄정훈 형제님이 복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연합조장 수련회. 바로 그 다음날 주일 저녁에 창녕함께하는교회, 구미 성지교회, 대구 소망교회 렘넌트와 사역자들이 하나 돼가지고 우리 구미에서 이번에는요 수련합니다. 이번 수련회 내용이 뭐냐? 조장이 학교 가서 말씀 운동을 해야 되잖아요. 기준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 장로님이 연락 왔더라고요. 목사님, 포럼을 어떤 내용을 할 겁니까? 뭐 이번에 포럼 시간은 포럼이 아니라 훈련이다, 훈련. 내가 일 강에 구원의 길을 훈련, 아, 전달하면 팀에 모여서 구원의 훈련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좀 할 수 있는 사람과 도움받은 사람을 짝으로 만들어줘야지만 가능하다, 제자 메이크가. 그래서 이번에 우리 교회 네 가지 훈련을 전달합니다. 제게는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너무 부담이 안 되는 강의 있잖아요. 할렐루야. 우린 늘 해왔으니까 구원의 길하고 훈련하고 개인 양육하고 워크샵 시키고, 그리고 현장 나가기 전에 메시지 주고 미션 주고 현장 내보내고, 돌아와서 저녁에는 사문을 지도해주고 각자 교회 강단 메시지 비춰놓고 사문을 정리하게 만들고, 이걸 지속할 때 학교 현장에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은요, 이번 새학기 때 전 학교마다 현장교회 세워지게 해 주옵소서. 지금요, 민수 있는 학교에 아직 현장교회 안 세웠다는 거죠. 준원이 있는 학교 앞에서 말씀도 안 되었잖아요. 현장교회, 학교교회, 육아초등학교. 아, 그거 들어야 됩니다. 왜냐, 집까지 오기엔 너무 멀어. 그 학교 앞에 딱 차대고요. 준원아 친구 데려온다 그러면 준원이 친구 들어옵니다. 지난번에 학교 앞에 롯데리아에서 했는데 데려왔잖아요. 그런 식으로 파고들어한 겁니다. 그게 제가 이제 주강사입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팀을, 팀을 제일 잘 구성해야 돼요. 제 의도를 알고 이번에 한 사오십 명 참여한다는데, 어, 팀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팀장, 부팀장 세워서 일 대일로 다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달라고 제가 부탁드렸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이번에 세계대학 수련회에 참여했는데 대학생들 입에서 아멘이 안 나와. 아멘. 유 목사님 그렇게 메시지를 아멘이 안 나와요. 왜 안 나왔을까요? 첫 번째, 삼 년 만에 대면 예배가 돼가지고 삼 년 만에 세계대학 수련회를 삼 년 만에 모여서 하는 겁니다. 좀 낯설은가 봐요. 두 번째, 유 목사님 열심히 메시지 하는데 메시지 내용을요 다 받아 적고 귀를 딱 하고 이해력이 높고 똑똑한 대학생들도 이해가 안 돼. <laughs> 저 메시지, 저 메시지 이해가 안 돼. 죄송합니다. 저도요, 이해가 안 돼요. 앞으로 다, 그런 나 받아, 받게 되면 이제 이해가 되겠죠. 단애들이 너무 생소해요. 음, 제가 오늘 새벽에 이야기했죠. 삼구삼. 메시지 삼구삼 해버리니까 끝, 우리가 삼구삼을 누르면 이렇게 지나버리니까 그러면 눈치 있는 사람들 얼른 뒤에 기도 좀 해갖고 삼구삼 보다가 그 다음 메시지 또 넘어가 버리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일단 내가 딱 보니까 대학생들이 메시지 이해 못하고 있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목회자가 말씀을 준비해서 전달하는데 자기 마음에 와닿지 않고 부딪히지 않은 부분을요 전할 때 제일 힘듭니다. 저는 그래서 하나님, 제가 아무리 이렇게 말씀이 나와도 제가 현장에서 확인된 것, 내 마음에 부딪히는 것, 그 내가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 속에서 내가 전할 수 있는 말씀을 증거하게 주옵소서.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 전하는데 뭐 어려운 단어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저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받아서 소화시켜서 전달합니다. 오늘 나의 전도입니다. 전도란 뭐냐? 불신자에게 예수는 그리스도, 그걸요 설명하는 걸 보고 말하냐? 구원의 길이에요. 그래서 불신자 입장에서, 귀신 들린 여종의 입장에서 그거 들을 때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라고요? 바로 우리를 죄에서, 사단에서, 지옥에서 구원할 자, 구원의 길, 하나님 만나는 길. 예. 이걸 딱 전해가지고요, 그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도록 돕는 것이 좁은 의미에서의 전도입니다. 그러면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을 얻습니다. 왜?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영 가운데 임하면서 우리가 잃었던 생명 찾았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때 얼마나 감격적인 사건입니까? 하늘나라의 천국의 잔치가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전도는요 더 확대시켜야 돼요. 그 영접한 영혼을 알아서 살아남아라? 아닙니다. 알을 뻥 태어나갖고 너 알아서 살아남아? 안 되잖아요. 이번에 터키, 튀르키예에 세상에 엄마가 죽어가면서 알을 낳았어. 지진에 갇혔는데 알은 태어났어. 그 아는 이제 구조되었죠. 근데 그 아이의 식구 일곱 명 다 죽었대요. 구조된 그 애도요, 막 이렇게 온몸에 타박상이라. 그래 살았어요, 그애는. 그 애는 이제 앞으로 누가 키워야 됩니까? 그죠? 병원에서. 아니면 누가 입양하겠죠. 그죠? 누군가가 양육하고 키워야지만 그 아이가 살아남지. 안 그러면 그 아이는 죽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지진의 대재앙 속에서 살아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마어마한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에서 근본 문제에서 빠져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양육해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확립시키는 것까지 전도입니다. 각 사람을 권하고 가르치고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 제자로 세워야 돼요. 제자는 뭐냐? 열매입니다. 여러분 바로 열매입니다. 제자의 기준 예배, 제자의 기준 말씀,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보세요. 말씀은 언제 받습니까? 예배 시간 받는 것입니다. 오늘 금요 찬양 예배 시간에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대면도 있지만요. 오늘 아침에 겁 먹었는가 봐. 내가 눈 찍어 올리니까 멀리 있는 분들 겁을 먹었는가 봐요. 오늘은 창녕 가면 사고 난다. 저도 아침에요. 오늘 절대 차 몰고, 차 안 몰고 나가야지. 그런데 우리 교회 여자들이요, 더 간이 커요. 좋은 여고사님 고속도로 별로 안 오는데 확 달리고 다니까. <laughs> 그 차가 큰 차가 아닙니다. 알겠지만 마티즈인가 그랬을 겁니다. 그죠? 조그만 차다고요. 모닝입니까? 고속도로 달리고 있어요. 지금 이 눈 오는데. 그리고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전도하여서 양육해서 제자 삼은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전도하고 양육하고 제자 삼는 그 전도가 반복되고 지속되는 것, 재생산 되는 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전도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축복 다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시간표 보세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이 천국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하나님의 시간표는 전도입니다. 전도자 중심으로, 전도하는 교회 중심으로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시간표로 움직이십니다. 그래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누구와요? 이 전도한 사람과. 그래서 영국의 유명한 존 스토트 목사님이 이렇게 표현했어요. 전도는 뭐냐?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과 축복을 말하거나 보게 하는 것이다. 내게 있는 건 네게 주노니처럼요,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거나 보게 하는 것. 그래서 복음 있는 모든 사람은 전도자고 복음 없는 모든 사람은 전도 대상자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교회 나간다고 안심하지 마세요. 왜냐? 복음 없는 종교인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전도가 이제는 뭐가 된다고요? 나의 전도 돼야 됩니다. 아이고, 그 목사님 참 전도 잘하신다 하면 안 되고요. 나의 전도 돼야 돼요. 목사님, 그러면 이 전도가 어떻게 하면 나의 것이 됩니까? 나의 현장이 있어야죠. 맞습니까? 나의 현장이 뭡니까? 나의 전도 대상자가 있어야 돼요. 내가, 내가 들어가는 전도 현장이 확정돼야 돼요. 목사님 얼마나 합니까? 내가 하루에 한 군데 들어간다 그러면 일주일에 다섯 군데, 주 오 일 근무니까. 내가 하루에 두 군데 들어간다 그러면 열 군데. 여러분에게 부탁드릴 것은 서른 군데 이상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에. 왜? 교만해집니다. 유 목사님도 한 주간에 서른 군데 뛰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하, 유 목사님 서른 군데 뛰었네. 나는 서른다섯 군데 뛰었다. 자기도 모르게 교만해지는 게. 그래서 제가 잘 조절해가지고 저는 스무 군데 뛰고 있습니다.
내 현장, 내 대상자가 있어야지 나의 전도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 전도 대상자를 기록해 놓고요. 전도 현장을 기록해 놓고 날마다 전도 고민을 해보세요. 하, 우리 우진을 어떻게 살릴까? 그치? 하, 아빠를 어떻게 살릴까? 삼촌을 어떻게 살릴까? 그 고민을 해요. 고민. 전도 이전에 살리는 고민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좀 여러분들 자주 펴는 사문을 노트나 아니면 화이트보드예요. 딱 적어놓으세요. 대상자, 전도 현장. 자꾸 봐야 돼요. 자꾸 기도가 남겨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방법을 주세요. 누가가 데오빌로를 어떻게 살릴 것인가 고민했는데 하나님은 누가에게 지혜를 주어서 데오빌로에게 편지를 쓰겠습니다. 그 편지의 내용도 주었어요. 그 뭐냐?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고민하며 예수님의 행적을 적어서 보냈는데 하나님은 그 편지를 축복하셔서 성경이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전도일지가 얼마나 축복받는지 여러분들 다음에 한번 보세요. 증인됩니다. 증인. 그 제가 아까 포럼 어려운 거 없다. 일 분 구원의 길 그릴 때 대상자 놓고 기억 그리고 거기다 그 대상자 놓고 기도문 적고 서로 팀들이 앉아서 읽어라. 읽어. 읽으면 마지막 아멘은 같이 하면 된다. 얼마나 포럼하기 쉽습니까? 그죠? 없는 것 막 짜내는 게 힘들지. 여러분들 이렇게 내 현장과 대상자 두고요. 매일 전도 현장에 들어가 보는 겁니다. 가능하면 전도 대상자를 두고는요. 저 사람 어떻게 살리지? 전도 현장을 두고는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네 발바닥으로 밟는 땅 다 내가 네게 주었다 했습니다. 예. 들어가면서 기도를 해야 돼요. 하나님, 이 지역에 말씀 운동할 수 있는 한 장소 주세요. 루디아 같은 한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복음 운동할 지속할 시스템을 열어주옵소서. 진짜 현장 가보면 여기 간절하게 기도 됩니다. 제가 이렇게 시작했잖아요. 팔 년 전에 제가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그럼 땅 밟으면서 내 발바닥으로 밟는 땅을 다 내가 네게 주었노니 하나님 이 땅. 그 저는 팔 년 전에 걷는 게 그리 좋더라고요. 그래서 차 많이 안 탔습니다. 우리 창녕은 다 걸어다녔어요, 진짜. 팔 년 전에 배 안 놓잖아요. 지난 토요일 날 딱 보더니 임윤자 장로님이 목사님 저는 나이 몇 살 때 저건 찍은 예배 영상입니까? 그때 여기도 샵하고 있답니까? 배도 안 오고 얼마나 차 올라가 있다면 예리한지 몰라요. 그게 칠, 팔 년 전이었는데 벅 퍼지가 이제 축 내려오죠. 현장을 밟아야 돼. 그리고 차로 다닌 거하고요, 걸어 다닌 거 천지 차이입니다. 십 년을 차로 타고 다녀도요, 거기 있는 무속인지 못 봐요. 왜? 차는 앞에 앞만 보고 다닙니까? 걸어 다니면 이리 보고 저리 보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피 바른 것입니다. 이때 흑암 무너집니다. 그리고 탁 가가지고 그 현장에 제일 구원의 길을 그리기에 적합한 장소에 앉아가지고 한번 그려보세요. 그 모습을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마귀도 보고 있고 주위의 사람도 보고 있다니까요. 이때 하나님이요, 영생 주식으로 작정자가 있다면 붙여주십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나의 전도돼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이렇게 해놓고요, 이렇게 해놓고는 지속을 못 하시더라고. 왜 못하느냐? 이게 없어요. 지속을 위한 나의 주간 전도 스케줄, 스케줄 속에 딱 넣지 않는 겁니다. 우리 학생들이 왜 학원을 계속 지속해서 나갑니까? 왜 우리 소율이가 음악 학원을 계속 피아노 학원 나갑니까? 소율이 스케줄 속에는 피아노 학원 나가는 시간 있지? 있잖아요. 무슨 요일날 언제부터 언제까지 한다 딱 돼 있기 때문에 나가잖아요. 이렇게 지속하잖아요. 여기 이 도표가 뭡니까? 우리 교회 사문을 노트에 있는 시간표입니다. 나의 전도 스케줄을 넣을 수 있는 시간표. 그래서 월요일 오전 오후부터 토요일 오전 오후까지 내가 어디 들어가는지를 기록해 놓는 겁니다. 기록해 놓고는요, 이 딱 보고요, 사문을 노트 보면서 전도 고민하는 겁니다. 어떻게 살릴 것인가. 그리고 전도 실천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성전에서 집에서. 성경에 보니까 거침없이 복음을 전파했대요. 그 많은 사람이 없었더라. 그러면서 매일 내가 전도했는지 안 했는지요, 전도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전에, 이전에 전도 수첩이 있었거든요. 요즘은 이제 사문을 노트 있으니까 그다 전도란에다가 오늘 전도에 적어놓죠. 이렇게 하다 보면 나는 이렇게 하는데 진짜 이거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이 직접 만나게 한다든지 연결을 시켜줘서 만나게 한다든지 어쨌든 하나님이 나에게 붙여주시는 영혼이 있는 겁니다. 영생 주식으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그럼 그 사람과 함께 내가 뭐 하면 됩니까? 영접자가 나오면 개인 양육을 들어가는 겁니다. 일대일로 약속을 정해가지고 시간을 정해서 들어가서 <coughs> 이런 사람을요 일주일에 한 번 만나자. 처음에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처음에는 시간 될 때 계속 만나야 되겠죠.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좀 갖춰지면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완전 뿌리 내리면 일주일에 한 번. 그렇게 점차적으로 줄여나가야 됩니다. 그러면요, 우리는 양육을 통해서 그 주위에 전도 밭을 찾습니다. 대상자를 찾습니다. 확산되어지는 복음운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전도, 하나님, 하나님의 최고관심이 여기 있는데 나와 우리 교회도 이 전도 운동하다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해주시고 또 증거 있는 교회로 세움받게 하여 주옵소서. 전 성도들이 이게 된다면요, 이삼칠 살릴 삼천 제자가 모일 성전은 건축되는 것입니다. 전 성도가 이 전도자의 삶을 살아간다면요, 우리 교회는 비전센터를 하나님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 성도들을요, 우리 교회가 감당할 수 있도록 복지센터도 허락해 주십니다.
저 해외 현장에 선교하는 현장에 성전을 건축하는 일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전도가 가장 소중함을 알고 이 복음훈련을 통해서 전도 대상자를 찾고 현장을 찾아 지속적으로 그 대상자를 두고 기도하고 현장에 들어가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생명운동, 양육운동, 제자운동을 통하여 우리 교회가 십삼 년 동안 계속 성장하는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일에 전 성도들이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이 전도를 나의 전도로 누리는 증인들로 삼아 주옵소서. 그동안의 증거보다 더 많은 응답과 축복을 허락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